늘 우리 서울시 모든 정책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시지요. 서울특별시의회 신원철 의장님 무대 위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독립운동가 묘역이 있고 또 효창운동장이 위치하고 있는 효창공원을 독립기념 공간으로 또 만들기 위해서 오늘 이런 또 뜻깊은 자리가 마련이 됐습니다. 효창공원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조선 왕조의 그 자취가 있고 또 대한독립의 역사가 숨쉬고 있는 곳입니다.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간에는 관련 없는 시설들로 인해서 그런 역사적 공간의 의미가 사실은 좀 퇴색됐었던 것이 엄연한 사실이었습니다. 이번 협약식은 효창공원의 그 새로운 100년을 준비하는 자리입니다. 효창공원이 일상에서 우리가 역사와 독립을 되새길 수 있는 또 하나의 소중한 공간으로 새로 태어나기를 간절히 좀 기원드립니다. 올해가 딱 이제 절반이 지났습니다. 3.1운동 100주년이고 또 대한민국 임시정부 100주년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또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늘 건강하십시오.
효창공원 100년!
네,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